재미있는 놀이가 되는 목욕시간 홈앤키즈 유아 버블 클렌저를 소개할게요. 파우더, 사과, 딸기, 블루베리, 망고 이렇게 5가지 향과 색으로 구성되어 있어 원하는 색상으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즐길 수 있어요. 아이들의 약한 피부를 지키기 위해 18가지 유해 성분을 배제한 안전한 제품이에요. 용량이 250ml로 타 제품보다 대용량이어서 아이들이 풍부한 거품 목욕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스프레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에도 편했어요. 처음 사용하실 때 제품 상단에 있는 안전마개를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돼요. 사용 전 충분히 흔들어 준 다음 제품 헤드 부분의 손잡이를 당기면 클렌징 거품이 분출돼요. 일반 거품이 아닌 버블 클레이로 모양을 만들면서 촉감놀이와 함께 만들기도 할 수 있어요.
이것 봐라.
우와, 엄마 이게 뭐야? 모기향이야?
이거 버블바스.
버블건을 약하게 눌러 눈을 만들 수 있고 버블건을 강하게 눌러 풍성한 거품을 만들 수도 있어요. 버블건으로 욕실 벽면에 그림 그리기도 가능해요.
너무 우와, 놀랐다! 우와, 내 손에 오냐?
버블 클레이로 만든 탱탱한 버블볼.
땡땡땡땡땡땡.
버블 클렌저와 함께하는 목욕 시간 동안 아이들이 정말 행복해했어요.
하린아, 뭐야?
이거 눈차야! 부드러워.
근데 신기하다, 그치? 아이스크림이야?
버블 클렌저와 함께 아이들의 목욕 시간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세요.